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함과 즐거움을 드리는 메리입니다. 86일차 이후 풀업 최대치 한번 도전해보려고. 중량 풀업을 해도 12개를 하는데 11개를 하는데 최대치가 12개 아까 그거 너무 아쉽더라고요. 데드행까지 실행하더라도 내가 15개 이상은 해야 하는 거 아닌가? <laughs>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자 아자.
응? 그럼 오래된 호박이 어디 갔어?
와, 데드행에서 내려오는 것은 확실히 개수 올리는 게 어마무시하네요. 와, 이쪽이 다 땡깁니다 지금. 점심시간을 이용해 최대치 한번 찍어보려고 했는데 이게 최대치네요. 아자아자, 오늘 하루도 즐겁게 시간을 즐겁게 써먹어야죠. 모두들 즐거웠으면 합니다. 건강함과 즐거움을 드리는 메리룸이었습니다.